뭐라고 번역되어 있냐면은 어, 내가 비오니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번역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전에 개역 성경 쓸 때 나왔던 그 찬송가에는 뭐라고 번역되냐면 내 말 들으사라고 번역됐거든요. 내 말 들으사가 번역이 오히려 잘 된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쓰는 지금 새로 바뀐 찬송가는 주께 비오니라고 번역이 돼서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너무나 번역을 잘못해놨어요. 빈다는 표현은 이건 무속적인 표현이고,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잘못된가 내가 좀 추적해보니까 좀 이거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고 한탄, 좀 한탄스럽고 개탄스럽고 이름 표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찬송가에 빈다는 말이 번역이 수십 군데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내 비, 우리가 비, 빌어야 되는 존재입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빈다는 표현은 무당이 하는 거예요. 무당이. 근데 왜 그런 표현들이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에 있는지 도대체 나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제가 한국교회에서 찬송가를 부른 지가 얼마 안 되고 미국 교회에서만 영, 제가 부르던 찬송가가 이, 영어 순전히 그냥 영어로 된 찬송가만 불렀기 때문에 나는 한국교회 찬송가가 그렇게 오염된 줄 몰랐는데 성령께서 그걸 깨닫게 해주시니까 참 너무나 안타깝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찬송가를 부르면서 Hear my humble cry를 뭐라고 하, 하면 좋겠냐 이렇게 제가 개인, 이건 완전히 제 개인적인 거예요. 중국어로 번역을 하는 중국 찬송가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중국 찬송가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게 기고고라는 뜻이죠. 목사님 맞죠? 도고라는 뜻인가? 도고?
어, 어,
도고. 이게 고자가 아래올 고자, 그죠? 그, 그 말이죠.
예.
예, 예. 그래서 Hear my humble cry를, 예, 맞아요.
보고 할 때 고자.
그 주께 고하니 이렇게 부르는 게 내 볼 때는 합당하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비오니라는 찬송하지 마세요. 그거 정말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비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기도할 때 호흡하는 존재죠. 어떻게 무당이 쓰는 표현들이 왜 찬송가에 있는지. 그래, 자비라는 표현도 그래요. 지금 자비하신 하나님이라는 용어가 찬송가에 엄청 많습니다. 너무나 한탄스러워요. 왜 우리가 부르면서 불교적인 용어, 무속적인 용어가 왜 찬송가에 있는지 도대체 나는 I'm not understand, 이해가 안 돼요. 왜 그런 표현이 그렇게 돼, 돼 있는지. 교회를 다니다가 불교로 간 사람들이 많다는 거 있잖아요. 통계가. 왜 그, 그런, 지금 목사님들이 왜 그런 부분에서 예, 예, 예.
아니 선교사님 죄송합니다. 말씀 중에 자비하고 사랑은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그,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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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만 그쪽에서 자비를 많이 써서 그렇지 성경에도 자비가 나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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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언어 보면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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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 그, 그, 근데 약간, 예.
아니 성경에도 예 예 예 예.
우선, 예, 그래, 아니, 그 부분은 신학적인 부분이라 좀 더 제가 얘기하고 하겠습니다.
예.
우선 제가 찬송가 인애하신 구세주여 찬송하겠습니다.
Pass me not.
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저 얼굴 비치지 마세요. 이거 붙이세요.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이니까.
아이, 그럼 알았어, 알았어.
예, 예. Pass me, O gentle Savior, hear my humble cry, while on others only, do not pass me by. Savior, Savior, hear my humble cry, while on others thou art calling, do not pass me by.
성경이랑 아니, 이렇게까지.
Let me at the throne of mercy, by the sweet me, kneeling there deep contrition, help me unbelief. Savior, Savior, hear my humble cry, while on others calling, do not pass me by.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주께 고하니 죄인 오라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근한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주께 고하니 의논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잠깐요. 제가 이 찬송가 사개국어 찬송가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 찬송가인데 이 찬송가를 만드신 조병옥 목사님께서 얼마 전에 위암으로 하늘나라로 소천하셨습니다.
네.
제가 이 찬송가를, 이런 찬송가를 제가 스물일곱 살 때 만들려다가 일본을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중간에 편집까지 다 해놔두고 포기를 했었습니다. 그때는 너무나 경험도 없었고 뭐 출판에 대한 그 발도 모르고 편집까지 한 거의 한 칠십 퍼센트까지 했다가 중간에 간 경험도 없고 막 그래서 영어, 중국어, 일본어 찬송. 근데 삼십 년 지났는데 어느 날 조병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 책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참 열심히 홍보하고 판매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조병호 목사님께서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이, 이 책을 만드시고 사명 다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가셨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대한민국 성도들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찬송 부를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일본어 갔, 일본에 갔을 때 영어, 영어로도 찬송가 부르고 중국어로도 찬송가 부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중국에 가서 영어로 부르고 찬송가, 중국어로 찬송가 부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에 맡겨준 사명은 정말 이 세계 선교인데 우리가 이 찬양을 통해서 하는 세계 선교를 꿈, 꿈꿔봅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사역자들이 이 책을 한 권씩 다 구입하셔가지고 집에서 요 밑에 한글로 발음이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한글만 알면은 다 부를 수 있습니다. 조금만 노력하시면 다 부를 수가 있으니까 저처럼 뭐 미국 교회 수십 년 다녀서 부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찬송가는 밑에 한글 발음이 다 적혀 있, 편집이 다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사셔서 이 책 찬송가를 좀 많이 불러주시기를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은혜수름 찬양 잘 들었습니다. 나라 살리기 운동.